463번 볼게. 자, 이렇게 함수가 있고요. 이 함수가 x가 몇에서 최대값 몇을 가지는지 한번 구해보라는 거네요. 함수 봤더니 지금 굉장히 복잡하죠? 밑에도 x가 있고 지수에도 로그 x가 있어. 자, 요럴 때는 우리가 어떻게 썼냐면은 양변에 상용로그를 취해가지고 이 로그 x를 아래로 좀 떨궈서 생각했어요. 맞죠? 자, 그래서 양변에 상용 로그를 취해서 그 상용 로그를 취한 그 함수에 대한 최대값을 한번 구해볼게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거 나눗셈이니까 뺄셈으로 찢을 수가 있죠. 자, 그런 다음에 이 지수를 앞으로 내뺄 수 있잖아. 맞죠? 이거 내빼면 어떻게 돼요? 이 로그 x와 로그 x를 두 번 곱한 꼴이 되니까 이거 제곱이라고 볼 수 있고, 여기도 1을 앞으로 내빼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됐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양변의 상용로그를 취해가지고 로그 y가 이렇다 라는 거 구했고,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는 최종적으로는 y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지만 우리는 이 식을 좀 간단히 해주기 위해서 양변에 로그를 취했기 때문에 로그 y의 최대값을 일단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로그 y가 최대값일 때 y가 그때가 또 최대가 되는 거니까 자, 그래가지고 얘의 최대값 한번 구해볼 건데 이거 어떻게 치환을 이용해서 우리 많이 풀었었어요. T라고 치환합시다. 그럼 얘가 2t 빼기 t제곱 이렇게 되죠? 그래서 t에 대한 2차 함수의 최대값 개념으로 좀 접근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표정 좀 바꿔주면은 이렇게 바꿀 수가 있죠? 그럼 얘 언제 최대 가져요? 문제에서 다른 특별한 x값 뭐 제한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전체 범위 생각해주면은 얘는 위로 볼록이고 꼭지점 1,1이에요. 맞죠? 자, 얘는 무조건 꼭지점에서 최대값을 갖게 되겠죠? 그래서 t가 몇일 때? T가 1일 때 최대값 1 간다. 근데 이 최대값은 이 값은 로그 y 값이죠? 로그 y 값이다, 이거는. 맞지? 그래서 정리해보면, 자, 이 로그 y라는 애는 t가 몇일 때? T가 1일 때 최대값 1을 갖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자, 근데 학생들이 많이 헷갈리는 게 이게 최종적으로 답인 줄 알고 이걸 여기다가 1이라고 쓰고 이걸 여기다 이렇게 1을 했어요. 이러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상용로그를 한번 씌웠고, 맞죠? 그래서 그 상용로그를 씌운 그 y에 대한 최대값을 구한 거예요. 그런 다음에 그 과정에서 또 우리가 치환을 이용했기 때문에 그 치환도 풀어줘야 돼요, 다시. 맞지? 자, 그래서 그 풀었다면 다시 원래대로 치환했던 건 다시 풀어줍시다. t라 했으니 t는 원래 뭐예요? 로그 x잖아. 그게 1이죠? 그러면은 이거 만족한 x는 뭐예요? 10이죠, 10. 그래서 x가 10일 때가 되는 거예요. x가 10일 때. 자, 최대값 1을 갖는다. 근데 이 1은 y가 아니라고 뭐라고요? 로그 y라고요. 얘가 로그 y 값이잖아. y 값이 아니라. 자, 그럼 이때도 y를 구해줘야 돼. 그럼 y가 뭐가 돼요? 이거는 y가 이것도 10이 되는 거죠. 10. 그렇죠? 그럼 최종적으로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 x가 10일 때 최대값 10을 갖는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답은 20이 되겠습니다.